9월 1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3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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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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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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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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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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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7장 10절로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여러분, 성경에서 꿈과 환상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과 대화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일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요셉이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러나 그 꿈은요, 결국에는 형들에게 미움을 받게 하는 그런 꿈이 되었습니다. 또 아버지에게도 꾸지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요셉을 혼내기는 했지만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들려준 그 꿈을 간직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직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 단어에는요, 지키다 그리고 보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곱은 요셉의 꿈을 그냥 흘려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 역시도 인생 가운데서 가장 힘들 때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는 그 길 가운데에서 꿈을 꾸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꿈을 통하여서 두렵고 또 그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외로운 마음들이 사라졌거든요. 야곱은 사닥다리에서 사자가 왔다 갔다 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통해서 그곳을 베델이라고 고백하게 돼요. 이 베델이 뭐냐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꿈을 꾸게 되었고 그 꿈을 통하여서 그곳을 절망의 장소가 아니라 두려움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앞으로 야곱이 살아내야 되는 그 삶을요, 절망과 두려움이 아니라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꿈이 그냥 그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의 아들 요셉이 꿈을 꾸었다고 했을 때에도 그것을 그냥 흘려들었던 것이 아닙니다. 야곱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 요셉 역시도 그 꿈을 그냥 흘려듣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37장 이후에부터 보시면 이제 요셉이요, 형들에 의해서 팔려나가게 되고 그의 인생에 여러 가지 고난이 찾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의 인생이요, 만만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꿈을 붙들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놓여 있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그 꿈을 향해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이 가정예배 앞에 서 있는 우리 각 가정들, 또 자녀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을 수 있도록 부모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꿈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야곱이 요셉의 꿈을 함께 간직했던 것처럼 부모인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꿈들을 자녀들이 간직할 수 있도록 함께 간직하고 지켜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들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요셉이 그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꿈을 이루어냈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 역시 그 앞에 여러 가지 녹록치 않는 그런 문제들과 또 삶의 자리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주시는 그 용기와 힘으로 이겨내는 놀라운 역사들이 각 가정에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